안녕하세요. 김용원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살고 동물을 좋아합니다. 동물을 보며 그림으로 그리고 싶어요. 그림은 제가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동물을 오랫동안 관찰하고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주로 코끼리하고 얼룩말 같은 강하고 멋진 동물들을 그립니다. 소속 작가가 돼서 정말 기쁩니다. 저는 아프리카에 가고 싶어요. 앞으로 좋은 작품도 많이 그려서 자랑스러운 소속 작가가 되고 싶어요. 5월에 서귀포 임중섭 갤러리에서 개인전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